올초 삼성전자의 한 사원이 사표를 던지고 낸 책이 서점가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삼성을 떠날 무렵 그는 전략기획실 등의 주요 부서를 거치며 조직의 최일선에서 다양한 실무를 섭렵한 대리 사 년차였습니다. 자신이 겪은 삼성 조직의 경험을 담담한 고백으로 풀어낸 이 책은 베일에 가린 삼성의 그림자를 섬세하게 드러냈고 조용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전세계 고용인원이 삼십만 명에 달하는 거대한 글로벌 기업, 누구나 입사를 꿈꾸는 선망의 직장, 갤럭시란 이름으로 세계 모바일 시장 일 위를 석권한 삼성의 영광을 함께했던 그는 어떤 이유로 퇴사를 선택한 것일까요? 그가 떠난 새로운 길은 어디로 향한 것일까요? 그는 현재 소셜 벤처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의 창업 지원과 펀딩 교육을 수행하는 한 벤처학교의 대표로 일하고 있었습니다.
뭐 팝업 스토어를 열든지 그냥 길거리 지하철에서 팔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
떠나신 지 얼마나 되시죠?
딱 일 년 됐어요. 네.
지금 어떠세요?
사실 지금 일을 더 많이 해요. 삼성보다. 일을 더 많이 하는데도 어, 스트레스는 없어요. 그냥 재밌게.
그리우신 게 있는 건가요? 삼성.
돈이죠, 돈. <laughs> 돈이 제일 그리워요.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그. <laughs> 퇴사하고 나서 사실 퇴사할 때 별 계획이 없이 퇴사를 했는데 제가 이제 제일 하고 싶은 게 뭔지 고민을 하다가 책을 써야겠다. 글 쓰는 걸 좋아하니까. 그래서 저의 회사 생활이 짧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런 경험들을 좀 기록해서 우리나라 어떤 기업 문화를 좀 조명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한때 화제가 되며 엄청난 조회수를 올리기도 했던 삼성 신입사원들의 매스게임 동영상. 수천 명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저 대열 속에 장수한 씨도 있었습니다.
어떤 엄청나게 큰 조직에서의 하나의 부품을 의미하는 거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고, 근데 그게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사실 그게 맞는 말이고 어떻게 보면 통일성이나 그런 걸 강조하는 문화다 보니까 창의적인 신입사원이나 뭐 해외에서 진짜 똑똑하신 분들이 와도 결국은 이제 모든 게 눈치를 보게 되니까 진짜 해야 될 걸 못하고 쓸데없는 걸 많이 하잖아요. 또 쓸데없이 야근을 하고 쓸데없이 보고서를 만들고 정말 제대로 된 방향으로 제대로 된 사업을 재밌게 하는 구조가 아니라 임원이 무엇을 좋아할지를 생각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죠. 그렇게 되면 이제 임원이 선호할 것들을 준비하자, 이런 경우가 생기죠. 이제 까라면 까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 눈치 보게 되고 그냥, 그냥 참게 되고 말하지 않게 되고 약간 이런 벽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